한의원에서 하는 특별한 특수진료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매선 리프팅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요새 성형외과 같은 데 가면은 얼굴에 실을 넣어가지고는 얼굴에 이렇게 처진 얼굴을 좀 팽팽하게 당겨 올리는 그런 실 리프팅 한다 그러잖아요. 저희 어깨동무에서는 하고 있을까요? 안 하고 있을까요?
하고 있어요.
네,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성형외과에서 하기도 전부터 이미 저희는 그런 걸 하고 있었는데요. 어, 매선을 사용을 해가지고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는 오늘은 어, 좀 리프팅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매선이라는 거는 뭐냐면은요, 주사기 니들에 우리 실을 심어 놓은 건데, 이 실은 어, 수술할 때 쓰는 봉합사 있잖아요. 피디오라고 하는 녹아서 사라지는 봉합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피부 속에 들어가게 되면은 보통 한 두 달 정도 지나면서부터 점점 녹기 시작을 해가지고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녹아서 사라지는데요. 어, 그 실을 다양한 길이로, 어, 사용을 해서 원하는 부위에 실을 심어서 그 실로 인해서 몸에 변화를 주는 그런 방법이에요. 니들에 꽂혀있는 실을 니들과 함께 이제 피부 안으로 들어가서 심어주고, 그리고 바늘은 빠져나오고, 그리고 실은 몸속에 이제 남아있게 되겠죠. 자, 이 매선을 피부에 하는 여러 가지 시술들이 있는데, 매선은 주로 이 피하, 어, 지방층이나 아니면은, 어, 스마스층, 얼굴에는 이제 우리 근육이 움직일 때마다 피부가 같이 따라서 움직여요. 이런 팔뚝 같은 데는 뭐 아무리 근육을 움직인다고 해서 피부가 따라서 움직이질 않는데, 얼굴은 우리가 근육을 움직이면 피부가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피부와 근육을 붙여주는 스마스층이라는 독특한 구조가 있는데, 그런 데를 이용을 하거나 그거보다 더 밑에 있는 근육층에다가 이제 매선을 심어주게 됩니다. 어느 층에다가 실을 심느냐에 따라서 이 작용이 조금씩 달라져요. 그래서 근육층에다가 직접 실을 심으면은 근육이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 거를 좀 이완시키고 풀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사각턱 같은 게 있는 분들 여기에다가 이제 실을 심어주면은 이런 사각턱이 좀 이렇게 날씬하게 펴지는 그런 효과를 낼 수도 있고요. 또 실을 스마스층 위나 아니면 피하지방층에다가 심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팽팽하게 당겨 올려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근육을 좀 강화시켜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실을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어, 우리가 시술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실이 피부에 심겨지고 나면은 우리 몸은 우리 몸에 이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 이물질을 콜라겐으로 감싸서 그 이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실을 넣으면은 실 주변으로 콜라겐 기둥들이 형성이 돼요. 그리고 실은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녹아서 사라지지만은 이 콜라겐 기둥은 한 일, 이 년 정도까지 계속 유지가 돼서 남아있게 됩니다. 콜라겐이 뭔지 아시죠? 콜라겐 좋아하시죠? 어, 이렇게 요새 화장품들도 있고, 어, 뭔가 이렇게 수분 축적도 잘 되게 하는 그런 건데, 이 콜라겐이 남아있게 되면은 탄력도 좀 증가가 되고요. 주변으로, 어, 수분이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좀 피부가 촉촉해지고 이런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다가 매선을 하고 났더니 이분들이, 어, 그다음부터 막 화장이 잘 받아요. 뭐 이런 분들도 있고요. 어, 피부가 훨씬 밝아졌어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피부 안에 콜라겐들이 좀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요.
어, 실을 근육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는 얼굴을 어떻게 조절할 건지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실을 다양한 방향으로 그리고 다양한 깊이로 이제 심어서 얼굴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일단은 처져 있는 것들, 우리가 주름 중에서는 파인 주름도 있지만 좀 처져 있는 주름도 있어요. 요렇게 살이 처지면은 요런 팔자주름 같은 게 깊어지잖아요. 근데 살을 살짝만 당겨 올려도 주름은 요런 거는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매선을 이용해서 이제 얼굴을 전체적으로 좀 당겨 올려주고 리프팅을 시켜주면은 훨씬 좀 젊어 보이죠. 팔자주름도 사라지면서 이렇게도 이제 가능하게 되고요. 얼굴이 한쪽으로 좀 이렇게 비대칭적으로 돌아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턱이 좀 돌아가 있는데, 어, 주로 이쪽이 좀 느슨해져 있고 이쪽이 너무 과하게 긴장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어, 근육층에다가 직접 찔러서 좀 느슨하게 만들어주고, 이 느슨해진 쪽은 이 피하지방층 쪽에다가 심어서 얼굴을 좀 탄력을 더 주면은 이 얼굴의 이런, 어, 불균형도 좀 바로 잡아줄 수가 있고요. 어, 또 부분 다이어트에도 많이 응용을 하는데, 다이어트를 하고 났는데 뱃살이 이렇게 축 늘어지고 처져 있다든지 아니면 배만 좀 덜 빠져가지고 더 빠졌으면 좋겠다든지 할 때, 그럴 때도 이제 매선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피하지방층에 심어주면은 매선 주변으로 실제로 지방들이 좀 녹아요. 녹을 뿐만 아니라 좀 탄력적으로 이제 올려주기 때문에 한 사 주 정도, 네 번 정도 시술하고 났더니 배가 많이 이제 줄고 좀 탱탱해졌죠. 자, 힙가 처져가지고 고시, 뭐 고민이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매선을 사용을 해가지고는 전체적으로 좀 힙업을 시켜주고, 어, 좀 모양을 좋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 이런 처져 있는 것들을 좀 올려준다든지 아니면은, 어, 지방 자체를 좀 줄인다든지 얼굴의 균형을 잡아준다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어, 매선을 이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어깨동무에서 하는 매선 리프팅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 잘 들어보니까는 자꾸 좀 처지고, 어, 뭐 이렇게 얼굴이 좀 이렇게 주름도 많아지는 것 같고, 뭐 힙가 좀 처지고 해서 고민이신 분들은 어디 가서 해결하시면 되겠어요?
어깨 동무요.
깨동무요.
네, 어깨동무에 오시면 해결하실 수 있겠죠. 어깨동무는 참 별거 다 하죠. 네, 설마 이런 것도 될까? 뭐 이런 거 뭐 굳이 뭐 한의원에서 하겠어? 하고 궁-, 뭐 하시는 거 있으면은 진료 받으실 때 혹시 이런 것도 하시나요? 하고 저희한테 물어보시면은 아마 하고 있을 가능성도 커요. 네, 그렇고요. 어, 혹은, 어, 저희가 이제 하고 있지 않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한 정보들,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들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의견도 내드릴 수 있으니까, 어, 다양하게 불편한 게 있다 그러면은 진료받을 때 그렇게 상담해 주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진료 잘 받으시고요. 건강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